일찍 일어났으니까 졸리지? 누가 그렇게 일찍 일어나래? 응? 마지막 시간 탔다. 물, 물 한 번 마시고. 자, 물. 나. 뭐 하는 거야?
카카.
찍는 거 어떻게 알아? 찍고 있어 지금 자기 얼굴. 내가 보니까 얘 그거 목욕하고 빼기모랑. 점심 약속이 있어서 나갑니다. 봄 날씨예요. 됐다.
근데 어 이거 좀 이쁜데? 봄, 봄 나는 느낌 살짝 난다.
언니 머리 잘랐나? 머리 잘랐어. 너무 예뻐.
머리 완전 심하게 와가지고.
예뻐.
지금, 지금 딱 좋은데 둘째 낳으면 분명히 힘들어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더.
책이라는 게 있구나.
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 예쁘다. 숟가락도 예쁘고.
어? 아니 얼굴만. 딱 얼굴만.
어, 글쎄.
언니, 언니, 우리 조만간 또 다시 만나야 될 거.
그니까. 어, 뭐야?
이거 그거라니까. 여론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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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준아, 좋지?
어우 너무.
모닝빵 너무.
먹어. 모닝빵 먹어, 빨리. 다 먹어. 일곱 개, 여덟 개 다 먹어, 너. 어, 어머, 어, 색깔도 있어.
서준아. 어. 서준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해야지.
엄마 거, 엄마. 엄마 거.
감사합니다 해야지.
엄마 거, 엄마 거, 엄마 거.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해 먹을게.
엄마 거, 엄마, 엄마 거 여기 있네. 서준아.
이게 다 이, 이. 넘어뜨리지 마. 너 하! 넘어뜨리지 마라. 아니야. 다시 할 거야. 에.
어머.
요거 물에 넣는 것 같아요.
아, 목욕할 때.
제가 뭐, 예.
어머, 너무 좋아. 어머, 어머, 어머.
이 거북이. 어, 여기. 어, 자.
<laughs> 어머, 뭐 여러 마리 있어, 어머.
자, 무슨 색깔 할 거야, 서준아? 무슨 색깔?
응.
티비 보면서 삼겹살 맛 감자칩 먹는 오서준.
여기서 애들이 부모.
서준아, 서준이 더워?
아, 더요.
추워?
아, 더요.
딱 좋아?
딱 좋아. 우리 안 먹어. 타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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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서준아, 동생 발로 차면 안 돼! 하지마! 어! 서준아! 서준아! 하지마! 오서준. 서준아, 서준이 이름 뭐예요?
없었어.
뭐라고?
무등해.
엄마 배가 뚱뚱하다고?
왜?
엄마 배 안 뚱뚱해!
뚱뚱해? 뚱뚱해?
오서준 네가 뚱뚱하지.
아니, 아니, 나 뚱뚱 안 돼.
아, 넌 뚱뚱 안 해?
왜?
그럼 누가 뚱뚱해?
아빠 뚱뚱해. 엄마 뚱뚱해.
차차야, 사랑해요 한번 해줄 수 있어? 사랑해요? 사랑해요 한번 해줄 수 있어? 차차 어디까지 올 거야? 너는 가기 전까지 먹는구나.
와, 우와, 선생님 잘했어.
어머니.
어, 갔다 와서 또 먹어.
엄마.
오민준,
예. 음.
오민준, 오민준, 봐봐, 엄마 봐봐. 우와, 어, 아야, 아프지?
음.
아프지?
음.
오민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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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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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것도 안 잡고 서 있었어? 그...
뭐예요?
몬, 땅.
누구 건데 그거? 엄마 거야.
어? 안 먹고?
너 거야?
네.
아니야, 엄마 거거든?
나 거야. 나 거야. 나 거야.
응? 수준이 오늘 학교에서 누구랑 놀았어요?
제이.
테리?
응.
그리고
다 좋아요.
박수영.
<laughs> 수연이랑 놀았어요? 그리고 선생님은? 선생님이랑 안 놀았어? 서진이 응가한 거 누가 닦아줬어요?
보조 선생님.
포도 선생님. <laughs> 밥은 누가 먹여줬어요?
보조 선생님.
포도 선생님이?
에. 아.
잘했어. 아니, 그만, 그만.
어, 뭐야.
잘했어.
사진.
오차차.
아.
누구야, 차차야, 이거?
안나.
아, 서진이야?
안나 아빠.
아, 너랑 아빠야?
네. 도,
민준아. 민준아.
도다다가 사됐대.
아, 사랑해. 차차야, 사랑해요 해줘. 사랑해요.
찌찌찌. 아빠.
아빠야? <laughs> 차차, 차차 도리도리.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에이, 타타.
차차 아버지 누구야?
아부.
<laughs>
아무 타타, 아무 타타.
아빠. 차차야, 갸우뚱.
빠빠.
갸우뚱.
와, 그들인데?
공룡 있네, 차차 옷에. <laughs>
빠빠비, 네, 노, 짜짜, 노야, 따꾸, 구와줘요.
진짜 골프장 갔을 때 우드는 중반뒤에 치게 러프에 치면 우드 못 쳐.
음,
오빠 공원 갈 거지? 공원.
공? <laughs> 하야, 로또.
웃었어. 또 해줘.
공? 아.
그러면 빵 없는데?
빵투. 빵.
어? 어떻게 알아, 빵?
또 빵투.
떡빵 줄까?
네! 차차투.
차차는 괜찮아.
아, 차차, 차차, <laughs> 차차 떡빵 줬으면 좋겠어?
어, 어, 나.
아니야, 차차 코 잔대.
아, 너 달라. <laughs>
나 또 빵투.
아, 차차는 근데 코 자고 싶대.
아니야.
아,
어, 또 빵투.
알았어, 떡빵 몇 개 줄까? 두 개 줘?
도대도. 타자투.
알았어.
어, 손님 키가 일 미터 넘어.
키 백, 백이에요, 백.
그죠?
네, 네.
와.
볼 때마다 항상 크다고 하시네요. <laughs>
그러니까
진짜 키가 또래보다 진짜 많이.
아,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이제 구십 좀 넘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비슷하다고. 근데 몸무게도 많이, 몸무게도 십구 킬로그램.
넘었는데 오, 십구 킬로그램. 엄청 잘 먹나 봐요.
잘 먹어요. 고기 좋아해요, 고기.
어.
근데 민준이도 키가 커요.
그래요?
어, 그거 커. 어.
민준이도 커요?
아, 쟤는 기네. 어, 길어, 길어.
키가
덩치가 있는 게 아니고 기, 길어.
네, 몸무게는 그냥.
낯가림이나 이런 건 어때요?
네?
낯가림 같은 건 어때요?
낯가림.
조금 있어요?
네.
그럴 것 같아. 지금 눈이 지금.
긴장하고 있는 거.
네, 네, 네. 서준아, 일로 와. 서준아, 엄마한테 와. 아빠 전화하잖아. 어.
아빠 바쁘시다. 오이.
봐봐.
먹는 거야? 얘 야채 안 먹어요. 그래서 볶음밥, 볶음밥, 볶음밥만.
빵도 엄마.
빵 줄까?
빵도 엄마.
아, 볶음밥은 먹어요?
네. 빵 먹어도 돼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저희
장난감인 줄 알았어.
어머나 어머나 <laughs> 그러게.
와,
의상 한번 볼까요,
어,
먹방 하세요,
어머니?
어, 맞아.
먹방.
네.
가서 걸어가서 손잡고.
아, 엄마 안아줄 수 없고 손 잡, 엄마 손 잡아줄게.
엄마가 안아줄 수 없을 것 같아.
손, 손.
엄마가 안아줄 수 없을 것 같아.
민준이 세 벌 고르고 서준이 한 벌 고를 건데 그냥 서준이 민준이 가족사진용으로 하나씩 고르고 그다음 두 벌 따로 고르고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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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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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래서 같이 이게 서준이, 요게 민준이.
어디가 서준이 거고 어디가? 아, 네.
요거 신상이거든요. 이렇게 세트로 입을 수도 있어요.
아, 오!
그래서 요거 이번에 딱 진짜 어 신상이어가지고 이렇게 해줘도 괜찮을 것도 같고 <laughs> 그렇게 할까요?
아, 네네네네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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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할게요, 그러면. 어, 그렇게 할게요.
네.
아, 예뻐요.
독사진용으로 두 벌 고르면 되겠네.
아, 네네네네네. 좋아요, 네.
요거 가디건 이런 것도 괜찮고 어머니.
어, 너무 예쁜 게 많아졌는데?
예, 이거, 이것도 이번에 신상, 예, 근데 없었던 거.
그 서준이 거. 네.
그래서 이런 느낌도 안에 셔츠 입고, 예, 이렇게 해서 이런 가디건 하나, 셔츠 하나 뭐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시고.
음, 네네네네네. 어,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것도 신상이에요. 그러니까 신상만 딱딱.
<laughs> 제일 앞에 걸려 있어서.
잘 섰네.
항상 보고 싶어?
아빠가 어차피 고를 거라.
네네, 한 번 더. 예. 무슨 색깔 괜찮아요?
가족 사진부터 그럼 찍어요?
보여줄까? 하나.
아니면은.
애기들 상황에 맞춰서 지금 우리 민준이 서준.
네네네네. 이거 예쁘다. 요거, 요거 한번, 요거 하나랑.
아.
나머지 하나 아빠한테 고르라고 할게요.
요거 아까 가디건 하고 양지.
아빠한테, 네.
이모 한번 안아줘도 돼?
Oh my god.
나쁘지 않은데? 몇 번, 몇 번 와서, 몇 번 와서 괜찮아?
<laughs> 안아주세요, 그래, 안아주세요. 아, 예뻐.
이 엄마, 일로 와봐.
이모한테 가봐.
일로 와봐. 너 어디서 나빠졌어?
<laughs>
민준아, 일로 와봐.
<laughs>
아이, 간지러워.
아이 좋아.
나봐.
여보.
아까 풍선 하나 주셨는데 계속 하늘로 날려버렸어, 우서준.
어. 나봐, 나 초종배.
풍선 없네.
초종 나라네.
어이구, 잘한 게 있어.
어, 날아갔네.
어이, 잘한 게 있어.
아니, 엄마 주워줘.
엄마 주워줘? 아빠가 해주.
이거 잡으면은 하늘로 날아간다? 이거 타고 하늘 날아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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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올라간다. 아빠 올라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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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올라가. 어, 어.
아빠 잡아. 아빠 구해줘야지.
아빠 잡아줘. 아빠 올라간다.
아빠 구해줘야지.
아, 아빠 올라간다. 잡아줘. 아, 잡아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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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한 집에 있어. 아빠 어?
근데 여기 차차 이따가 촬영해야 돼.
여보세요?
깨끗하게 해야 돼. 뭐해 뭐해 쉬고 있으려고 해.
딩딩딩 딩딩딩 딩딩딩딩딩딩딩 검세 마리가.
다들 나만 봐.
어이구 이뻐라.
네, 서준이 머리에 뭐 좀 발라야 되지 않을까?
아빠, 아빠.
아니
망했다고?
어, 떡진 거 있어.
찾아야, 찾아야.
떡졌어, 서준이 머리.
오, 그랬어. 잠깐만. 나 여기. 아이고, 아빠 그 그, 그.
갑자기? 어.
어?
네.
어디 얼마나 멋진, 멋있는지 한번 볼까요? 앉아도 되는 거 아니죠, 어머니? 이 벌렸다. 너도 줘? 이거 아가 까까 너도 줘?
안 먹어.
어, 그치?
아빠 먹게. 음.
안 들어갔네, 안 들어갔네. 어? 간다. 아, 벌리세요. 아! 아이고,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나 오늘 느낌이 중국인 같아.
나는?
한국인 같아.
만에 화장했는데 어떤지 빨리 말해줘야지.
어, 촬영 소감이 어때요?
아니.
어? 뷰티풀.
그게 다야?
아니, 아까 서준이가 쑥스러웠잖아.
어, 어. 왜? 아, 엄마.
자기 화장한 모습 보고.
맞아, 낯설어 했지.
아빠 곰, 엄마 곰.
힙하디 힙한. 클래식, 클래식 무드 스튜디오의 힙한
한국모함.
어?
신발을.
너도 먹을 거지?
야, 야, 어떡해.
선생님 혹시 과자 있어요?
아니, 과자 없어요.
과자, 과자. 민준이는 과자 있어야 돼.
나는 이쪽 머리가 어떻게 덮어처럼 이렇게 돼 있어?
우와, 한쪽 신었으니까 아.
어, 파마 했는데 앞머리 파마 음. 지감대로 꽉 차 있어.
또 한쪽 신었으니까 아.
아, 이걸 의도한 건 아니었어?
어이? <laughs> 아이고 맛있다.
나 옷 좀 바꿔야겠어.
내려오세요. 그러니까 너 왜 이렇게 어,
더워요.
혼자 혼자.
어,
여기 더워.
아니야, 그거 더워요.
뛰어다니라.
아, 그래요?
앉아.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놔둘게요. 자연스럽게. 엄마 내가 손 모으시고 자연스럽게. 이뻐요, 이뻐요, 좋아요.
어?
예, 근데 너무 사장님 포즈다. <laughs> 거의 서 있어야 돼.
네. 어, 갑자기 웃는다.
좋아요, 좋아요.
어? 매.
서준아, 너무 사장님 포즈 아니야?
서준아.
그냥 어구 잘했어.
서준아, 너 독사진도 찍어주신대. 웃어봐.
네, 하나 찍자 우리.
아, 저기로 가자. 저기로 깎아 먹으러 가자.
깎아 먹으러 가자.
깎아 먹고.
엄마 같이 가자.
어, 엄마랑 가요.
왜 왜?
알았어, 엄마, 엄마랑 같이.
어, 엄마랑 같이.
엄마랑 같이 앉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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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머야. 안 할 거야? 아빠 앉았대.
엄마.
엄마 여기 있는데?
줘.
엄마가
엄마한테 주세요. 자, 앉아서.
엄마한테 우리 민준이 보- 서준이 보면서.
주세요. 하나,
왼손도 편하게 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발 좀 더 뻗으시고.
셋. 어, 이거 서준이 줄까 민준이 줄까?
까끄.
어, 이모 없다. 어, 민준이 배꼽 어딨지? 아, 서준이 배꼽 어딨지?
뭐야?
서준이 배꼽 간질간질. 알았어, 안 갈게.
뭐야, 웃어줘.
여기까지 할게요.
잘했어. 네.
모자 하나 쓰고.
자, 어때? 촬영 소감이?
쉬어, 쉬어.
어, 이거야, 내 소감은. 내 소감이야.
끝.
한 번만 갖고.
어, 먹어, 먹어.
먹어요.
어, 먹어요.
먹어.
안 먹어요?
우유.
우유 먹어요.
어, 우유, 어, 우유. 우유 먹어요.
없어, 없어, 오빠.
네. 아, 그래요? 우와. 어.
우리는 작은 나이에요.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어, 곰돌이 싫어요.
곰 너무 싫어.
곰돌이 너무 싫어하는 거 아니에요?
원래 이렇게 싫어해요?
아니 아니.
곰돌이 왜 이렇게 싫어해?
아! 어, 또.
곰돌이 보고 울면서 끝내면 좋을 것 같아. 안 울진 않아.
어, 싫어.
어, 울진 않네. 그래도.
어, 안 우네?
아이, 안 우네.
안 우네. 이거 다 우네?
여기까지 할게요. 이거 우선 서준이 거 돌 것도 있던데요?
아, 서준이 돌 거.
아, 서준이 돌. 똑같아. 민준이 아니야?
그러니까.
민준이 언제 찍고 갔어?
닮았다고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민준이 찍고 갔는데.
아, 완전 입고 있었던. 이, 이, 일부러 옷을 똑같이 입고 왔거든요.
네.
셔츠를. 근데 아빠는 다르네? 오빠 이거 똑같이 입고 왔잖아.
아니, 바지만 달라. 이건 똑같아.
어머, 어머, 침대야,
민준이 베개.
아.
민준이 베개. 살이 빠졌어.
네. 오민준, 이렇게 좋아? 이렇게 좋아?
다 했어.
이렇게 좋아? 여기 살아야겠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 어디까지 가? 우민준 백구.
노래 뭐야? 노래 뭐야?
체념 있어? 밀어. 서준아, 차차가 힘들대. 차차가 힘들대. 오!
아빠 엄마도.
아빠 마셔 또. 이렇게 이뻐. 왜? 이렇게 항상 목걸이 만지면서 먹어.
아, 지금 꿀태가 너무 강렬해가지고 못 씻겠어.
오빠 입냄새가 더 강렬해.
메기 입냄새.
손잡아, 손잡아.
싫어. 싫어.
서준아, 어부바 왜 싫어?
싫어.
어부바 불편해? 어부바 불편해? 어부바 불편해? 엄마 안고 싶어? 앉아 자고
아,
일어날 수 없어.
안 안.
돼.
어, 어, 좋아, 좋아, 엄마. 좋아. 엄마 좋아. 엄마야 좋아. 엄마야 좋아. 엄마야 좋아. 뭐야. 엄마 좋아, 좋아.
우와, 잘했습니다. 또 노래 틀어주세요. 노래 틀어주세요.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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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브리 영감님. 댄스, 댄스. 댄스, 댄스.
엄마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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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엄마 좋아.
엄마 좋아?
응. 아, 엄마 누워.
엄마 누워 싫어. 아빠 곰은 뚱뚱해. <laughs> 시, 시, 시작! 춤춰야지, 얘들아. 춤춰! 어이구.
엄마, 엄마,
엄마.
이쭉 이쭉 자란다.